사람들이 한 남자를 향해 돌을 던지고 있습니다. 피가 터지고 뼈가 부러지고 숨이 막혀오는 그 순간에요. 그런데 이 남자 비명을 지르지 않습니다. 도망치지도 애원하지도 않아요. 오히려 하늘을 올려다보며 웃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 자기를 죽이는 사람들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대체 어떤 사람이 죽는 순간에 용서를 말할 수 있을까요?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성경에서 가장 강렬한 십 분, 스데반 집사의 마지막 순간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그가 죽으면서도 웃을 수 있었는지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스데반은 사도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이제자도 아니었고 유명한 설교자도 아니었어요. 그는 교회에서 밥 나눠주고 과부들 돌보고 행정 업무 보는 집사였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로 치면 교회 봉사팀 리더 정도? 그런데 성경은 이 평범한 집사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행하더라. 밥 나눠주던 사람이 어느 순간 도시를 뒤흔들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의 말 한마디에 귀 기울이고 그가 기도하면 병이 낫고 그가 말하면 마음이 찔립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주목받지 못하던 사람이 갑자기 영향력을 가지면 반드시 생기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시기와 질투. 그리고 그 순간부터 스데반을 향한 칼날이 숨겨지기 시작합니다. 스데반과 논쟁하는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종교 지도자들, 율법 전문가들, 자칭 신앙의 수호자들이죠. 그들은 스데반을 말로 꺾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말로 도저히 못 이기는 거예요. 논리도 성경 지식도 설득력도 다 스데반한테 밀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이건 지금도 똑같습니다. 논리로 안 되면 사람들은 다른 방법을 씁니다. 바로 프레임을 씌우는 거예요. 저 사람 위험해. 저 사람 신성 모독이야. 저 사람 때문에 우리 공동체가 무너져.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거짓 증인을 매수하여 세웠더라. 증거가 없으니까 증인을 만든 겁니다. 그렇게 스데반은 공식 재판정에 끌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는 자기 인생 최고의 설교를 하게 돼요. 보통 사람 같으면 이렇게 말하겠죠. 저 억울합니다. 제가 뭘 잘못했습니까? 증거를 대세요. 근데 스데반은 변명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처음부터 차근차근 풀어내기 시작해요. 아브라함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요셉, 모세, 광야 시대, 솔로몬 성전까지. 그런데 듣다 보면 이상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이야기들 속에 반복되는 패턴이 하나 있어요. 하나님이 보낸 사람을 너희가 매번 거절했다. 요셉은 형제들한테 버림받았고, 모세는 동족한테 거부당했고, 선지자들은 늘 박해받고 죽임당했죠. 스데반은 그 역사를 쭉 나열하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 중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었도다. 이건 공격이 아닙니다. 거울입니다. 지금 너희가 나한테 하는 짓이 너희 조상들이 하나님께 했던 짓이랑 똑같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을 듣는 순간 사람들의 얼굴이 변합니다. 사람들은 이를 갈기 시작합니다. 화가 난 이유가 뭘까요? 기분이 나빠서? 아니요. 정곡이기 때문입니다. 진실은 늘 사람을 두 갈래로 나눕니다. 회개하거나 아니면 입을 막거나. 그날 그들은 두 번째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 스데반이 하늘을 보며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이 말을 듣는 순간 사람들은 완전히 폭발합니다. 귀를 막고 소리 지르며 스데반을 성 밖으로 끌고 나갑니다. 그리고 돌을 들기 시작합니다. 돌이 날아옵니다. 하나, 둘, 열, 스무 개. 얼굴에, 가슴에, 머리에. 피가 터지고 뼈가 부러지고 숨이 막혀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스데반은 고통 속에서도 다른 장면을 보고 있었습니다. 하늘이 열려 있었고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서 계셨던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성경은 보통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이 장면에서만 예수님이 서 계세요. 왜일까요? 마치 누군가를 맞이하기 위해 자리에서 일어나신 것처럼. 그래서 스데반은 두려움 없이 확신 가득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그리고 무릎을 꿇고 마지막 힘을 다해 외칩니다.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그리고 그는 눈을 감습니다. 이건 강한 척이 아닙니다. 연기도 아니에요. 스데반은 진짜로 믿었던 겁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 자기를 죽이는 사람들도 결국 하나님이 붙잡아 주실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더 놀라운 건요. 그 현장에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겉옷을 맡아 지키고 있던 사울이라는 이름의 청년이요. 훗날 그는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세상을 바꾸는 사람이 됩니다. 혹시 그날 스데반의 마지막 모습이 사울의 마음 어딘가에 남아 있었던 건 아닐까요? 그 용서가, 그 평안이, 그 확신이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씨앗이 된 건 아닐까요? 만약 여러분이라면 억울한 순간에 용서할 수 있을까요? 상처 준 사람을 위해 기도할 수 있을까요? 스데반은 그걸 보여줬습니다. 죽으면서도 웃으면서 용서하면서. 그리고 그 모습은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에 작은 울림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이야기를 더 많은 사람에게 전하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세요.